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 몸 안에 준비된 의사를 전하는 사랑과 생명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명이 길어지면서 노인성 질환인 치매 환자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우리나라 치매 진료 환자는 이천십오 년 삼십팔만 칠천 명에서 이천이십 년 오십육만 칠천 명으로 연평균 팔 퍼센트씩 증가하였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이천십구 년 우리나라 치매 환자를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십 점 이 퍼센트인 칠십오만 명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팔십오 세 이상 노인은 삼분의 일이 치매라는 조사도 있을 정도로 치매 환자가 많습니다. 치매는 환자 자신은 물론 가족들에게도 경제적인 부담을 주면서 행복과 인간의 존엄성마저 빼앗아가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죽어 사라지는 뇌세포가 새로 만들어지는 뇌세포보다 많아 뇌세포의 수가 계속 줄어드는 특징이 있는데, 뇌세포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뇌세포는 다른 세포나 조직과 다른 특징을 몇 가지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로 많은 활동량을 들 수 있습니다. 사람의 뇌는 무게가 약 일 점 삼 킬로그램으로 몸무게의 겨우 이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데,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놀랍게도 사용하는 영양소와 산소의 양은 전체의 이십 퍼센트나 차지하며, 뇌에 공급되는 혈액은 전체 혈액의 십오 내지 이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둘째로 이처럼 많은 활동이 가능하도록 영양소와 산소를 충분히 공급해 줄 수 있는 많은 혈관과 칠십삼 퍼센트나 차지하는 충분한 물을 가지고 있어 물속에 복잡하고 정교한 뇌세포와 혈관이 자리 잡은 모양새를 취하고 있습니다. 뇌와 심장, 간, 콩팥처럼 활동량이 많은 장기들은 하나같이 물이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많고, 영양소와 산소를 충분히 공급해주기 위해 많은 혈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뇌세포의 세 번째 특징은 다른 뇌세포와 엄청난 양의 신호를 교류하는 점입니다. 팔백육십억 개의 뇌세포는 서로 떨어져 있으면서 시냅스라 부르는 미세한 틈을 백여 종의 신경 전달 물질을 통하여 많게는 만 개의 뇌세포와 신호를 주고받습니다.
뇌세포의 네 번째 특징은 신경세포 간 신호전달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수명이 매우 길어서 태아 때 만들어진 뇌세포가 손상되지 않으면 평생을 살고 세포 분열을 하지 않습니다. 평균 수명이 칠 내지 십 년인 다른 세포에 비하여 뇌세포의 수명이 긴 것은 새로 만들어지는 뇌세포가 기존의 뇌세포와의 복잡한 신호 전달 체계를 새로 만들어야 하는 어려움을 겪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뇌세포의 다섯 번째 특징은 뇌세포의 재생 방법에 있습니다. 뇌세포는 직접 세포 분열하는 방법으로 재생하지 않는데, 이 때문에 이십여 년 전까지도 뇌세포는 재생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뇌세포는 필요할 때 잘 재생됩니다. 먼저 뇌 해마에서 잠자고 있는 신경줄기세포가 분열하여 증식한 다음 뇌세포로 분화하고 필요한 곳으로 이동하여 뇌세포로 성숙한 다음 다른 뇌세포와 시냅스 연결을 만들어 기존의 회로에 통합됩니다. 치매는 죽어 없어지는 뇌세포는 많고 새로 만들어지는 뇌세포는 적은 특징이 있는데, 이 두 가지 특징은 앞에서 살펴본 뇌세포의 구조와 특성을 망가뜨리는 나쁜 생활습관, 곧 내 몸에 대한 갑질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치매의 예방, 나아가 뇌세포의 건강을 위해서는 뇌세포의 손상을 최소화하여 우리가 죽을 때까지 가능하면 많은 뇌세포가 자기 수명대로 살게 하는 것이 최상입니다. 왜냐하면 새로 만들어지는 뇌세포가 죽어 없어지는 뇌세포의 만 개나 되는 많은 신호 전달 체계를 모두 회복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자기 수명대로 살지 못하고 죽어 없어지는 뇌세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뇌세포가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므로 좋은 혈관을 유지하면서 필요한 영양소와 산소를 적절히 공급할 수 있도록 과일과 채소, 곡식을 포함한 식물성 음식을 골고루 통째로 충분히 먹는 균형된 식사를 해야 하며 깨끗한 물을 하루 이 리터 이상 마셔야 합니다.
이와 함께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나쁜 생활습관인 내 몸에 대한 갑질을 줄이기 위하여 혈관을 막히게 만드는 혈전의 원인이 되는 음식물 쓰레기와 공기 쓰레기를 최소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대표적인 음식물 쓰레기가 되는 설탕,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소금, 알코올의 섭취를 줄여야 하며, 공기 쓰레기를 최소화하기 위해 금연은 기본이고 실내와 실외 미세먼지를 비롯한 각종 공기 오염물질에도 많이 노출되지 않도록 힘써야 합니다. 또한 마약이나 스테로이드, 코르티졸, 포름알데히드, 마취제, 항암제와 같은 각종 약물은 물론 방사선, 중금속, 살충제도 피해야 합니다. 아무리 노력하여도 뇌세포는 어느 정도 죽게 되므로 죽어 없어지는 뇌세포 자리를 메워줄 새로운 뇌세포가 잘 만들어질 수 있도록 생명 스위치를 켜는 친생명적인 생활인 뉴스타트를 생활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뉴스타트에 대해서는 제 영상 구 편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뉴스타트 가운데 특히 걷기, 달리기, 수영, 자전거 타기와 같이 큰 근육을 사용하여 몸 전체를 움직이는 유산소 운동은 새로운 뇌세포를 매우 잘 만들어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생각이나 관심에 집중하는 두뇌 활동이나 지속적인 학습도 기존 뇌세포의 생존은 물론 새로운 뇌세포의 생산에 큰 효과가 있으며, 충분한 수면, 간헐적 금식과 소식도 새로운 뇌세포의 생산에 도움을 줍니다. 스트레스는 새로운 뇌세포의 생산을 방해하고 뇌세포를 손상시키므로 잘 해소해야 하며, 이 밖에 뇌진탕이나 타박상과 같은 외상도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뇌세포에 대한 갑질을 멈추고 뇌세포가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줌으로써 뇌세포를 늘 건강하게 지키시기를 기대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